배경으로 사용할 solid를 생성하기 위해서 타임라인 빈 곳을 우클릭하고요. New Solid 메뉴를 선택을 합니다. 컬러 색상 상자 클릭하고 배경으로 사용할 색상을 선택하고 OK OK 해서 solid를 생성하고요. Solid layer의 자물통을 클릭해서 lock을 걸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원을 그리도록 할게요. Toolbox에서 Ellipse tool을 선택하고 composition에서 드래그한 후 Shift 키를 누른 채로 마저 드래그해서 정원을 그려 주시고요. Selection tool 선택하고 일 번 Shape Layer 클릭하고 Alt Control Home 키를 눌러서 중심축을 원의 센터에 배치하고요. 다시 Control Home 키를 눌러서 원을 composition의 센터에 배치하겠습니다. 새로운 Shape Layer로 사각형을 그리기 위해서 타임라인 빈 곳을 클릭해 주시고요. Toolbox에서 Rectangle tool을 선택하고 composition에서 드래그해서 원을 덮는 사각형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사각형 layer, 즉 일 번 layer에 효과를 적용하도록 할게요. Effect and Preset 패널에서 Wave Warp라고 검색하시고요. Wave Warp 효과를 일 번 사각형 layer에 적용을 해줍니다. Effect Control 패널로 갈게요. Wave Width 수치를 오른쪽으로 드래그해서 증가시켜서 파장의 폭을 넓혀주겠습니다. 여기서는 약 백사십오로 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사각형을 composition의 하단으로 이동해 주시고요. 포지션 모션을 주기 위해서 P 타자하고 포지션 스탑워치 클릭하고 Time Code 클릭하고 이 점 입력하고 엔터키를 눌러서 이 초로 이동하시고요. 포지션의 오른쪽 수치 세로값이 되겠네요. 오른쪽 수치를 왼쪽으로 드래그해서 사각형을 원래 위치로 이동해 놓습니다. 포지션 항목을 클릭해서 keyframe 두 개를 선택을 해 주시고요. 에프 나인 키를 눌러서 이씨, 이씨를 주도록 합니다. 재생해 보면 사각형이 위쪽으로 올라가는 포지션 모션이 완성이 되었고요. 원 layer, 즉 이 번 layer를 일 번 layer 위쪽으로 드래그해서 배치 순서를 바꿔주시고요. 현재 이 번 layer, 사각형 layer가 되겠네요. 이 번 layer의 Track Matte 목록에서 Shape Layer 일 번을 선택합니다. 이전 버전에서는 Alpha Matte Shape Layer 일이라고 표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재생을 해보면 이와 같이 원의 물결이 차오르는 모션이 완성이 됩니다.
Shift 키 누른 채로 일 번 layer를 클릭해서 일 번과 이 번 layer 두 개를 선택해 주시고요. Control D키를 눌러서 복제를 해줍니다. 복제된 삼 번 layer를 위쪽으로 드래그해서 순서를 변경해 주겠습니다. 즉 일 번과 이 번 layer 사이에 파란색 줄이 표시되는 위치에서 마우스 버튼에서 손을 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timeline 빈 곳 클릭하고 사 번 layer를 클릭하시고요. Effect Control 패널의 Wave Warp 효과의 Wave Width 수치를 증가시켜 주겠습니다. 수치를 오른쪽으로 드래그 하시고요. 약 백오십팔로 주도록 할게요. Wave Height 수치도 오른쪽으로 드래그해서 증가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Fill 색상 상자 클릭하고 파란색을 선택을 하도록 할게요. 오케이 해 주시고요. 재생을 해보면 이중 물결이 이와 같이 차오르는 모션이 되겠습니다. 물결에 갭을 더 주고 싶다면 사각형을 상단으로 드래그해서 이와 같이 위치를 이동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텍스트를 쓰도록 할게요. Toolbox에서 Type Tool 선택하고 Composition을 클릭하고 영을 타자합니다. Selection Tool 선택하고 캐릭터 패널의 Fill 색상 상자의 오른쪽에 있는 Eyedropper를 클릭하고 배경 색상을 클릭해서 숫자 영과 배경 색상이 동일한 색상이 되도록 합니다. Paragraph 패널에서는 가운데 정렬 Center Text를 클릭해 주시고요. Alt Control Home 키를 눌러서 중심축을 텍스트의 센터에 배치하고요. 다시 Control Home 키를 눌러서 텍스트를 composition의 센터에 배치합니다. Indicator를 영 초에 두시고요. 카운트 되는 효과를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Effect and Preset 패널에서 Slider Control이라고 검색하고 효과를 텍스트 layer에 적용을 해줍니다. 텍스트 layer를 최상단으로 드래그해서 배치를 해 주시고요. 텍스트 layer 꺽쇠 클릭하고 텍스트 꺽쇠 클릭하고 Effect 꺽쇠를 클릭합니다. Slider Control 꺽쇠도 클릭해서 옵션을 펼치고요. 소스 텍스트의 오른쪽에 있는 Parents and Link 돼지꼬리를 Slider 항목으로 드래그해서 연결을 시켜 주시고요. Slider 스탑워치 클릭하고 이 초로 가기 위해서 Time Code 클릭하고 이 점 입력하고 엔터키를 눌러주고요. Slider에 백을 입력합니다. 그러면 백 가지 카운트가 되는데요. 현재는 이와 같이 소수점 단위로 랜덤하게 나오게 됩니다. 이를 복원하기 위해서 본강좌 하단에 제시한 코드를 복사를 해주세요. 코드를 복사를 해주시고요. Alt키를 누른 채로 Slider 효과의 스탑워치를 클릭을 합니다. 컨트롤 V키를 눌러서 코드를 붙여넣기 해주시고요. 타임라인 빈 곳을 클릭합니다. 재생해보고 마치도록 할게요.